자, 이번 영상에서는 좌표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좌표계는 어떤 책이나 강의에서도 다 다루는 내용인데 왜 다루느냐? 정확한 길이와 각도로 객체를 그리려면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라서 그래요. 이 내용을 몰라도 물론 그릴 수는 있습니다. 그릴 수는 있지만 기능들을 활용하려면 반드시 어느 정도 개념은 잡아놔야 해요. 그리고 기본 내용이 아니더라도 조금 더 알면 활용할 내용이 훨씬 더 많은 게 좌표계입니다. 그 내용은 좌표계에 대한 거는 더 알아야 될 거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고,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절대좌표, 상대좌표, 극좌표 이렇게 세 개에 대해서 다뤄갈 거예요. 절대좌표는 요 0,0을 기준으로 해서 이미 알진 사용자가 우리가 이 눈으로 확인하기는 힘들지만 이미 세상에 다 뿌려져 있는 좌표입니다. 그 좌표를 눈에 띄게 하려면 상태 표시 막대의 사용자화 맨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좌표에 체크를 해주면 마우스 커서의 위치가 좌표로 이쪽에 보여주게 돼요. 이게 절대 좌표예요. 마우스 커서의 위치가 절대 좌표로 위치를 하고요. 이 좌표들은 0,0 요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미 존재하는 좌표들입니다. 한 번 더 눈에 띄게 하고 싶으면 선을 일단 그려보세요. 그러면 특성창에 처음 입력한 지점을 시작점, 나중에 입력한 지점은 끝점이라 그래서 X축 시작, Y축 시작, X축 끝, Y축 끝 이렇게 기재가 되고 이에 따른 선의 길이와 각도를 컴퓨터가 계산해서 밑에 쪽에 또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미 컴퓨터가 자동으로 다 해주는 거예요. 폴리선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객체에서 여러 객체가 연결돼 있어서 이 하나하나의 점을 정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정점은 1번, 1번 정점에 대한 좌표값이 표시가 되고요. 요걸 옮겨서 2번 정점은 요 좌표, 3번은 4번은 이렇게 넘겨가면서 좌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절대좌표는 이렇게 0,0을 기준으로 해서 이미 눈에 보이진 않지만 존재하는 작업 공간에 다 뿌려져 있는 좌표입니다. 그렇다면 상대좌표는 뭘까요? 절대좌표로 객체를 그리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 선을 이렇게 그린다 라고 하면 이 처음 점은 0,0에서 얼마 떨어져 있는지 맘만 먹으면 계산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두 번째 점을 계산을 하려면 이 선의 길이와 각도와 그거에 따른 X축의 좌표, Y축의 좌표, 이걸 피타고라스로 정리해가지고 이 좌표에 더하거나 해줘야 되거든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상대좌표는 요 점을 0,0으로 임시 지정을 합니다. 두 번째 점을 할 때 첫 번째 점을 임시로, 만약 세 번째 점을 그린다? 그럼 두 번째 점을 임시로 0,0으로 생각을 하게 해요. 그게 기본 오토캐드의 설정이고 이게 가장 편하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 객체 그릴 땐 극좌표만 알고 있으면 되긴 해요. 근데 개념을 알기 위해서는 설명은 일단 해야 되니까. 자, 첫 번째 점은 임의로 지정을 하는데 이때는 절대좌표를 씁니다. 왜? 첫 번째 점 이전에 0번째 점이라는 게 존재를 하진 않으니까요. 이 이전에 기준으로 삼을 0,0의 지점이 없기 때문에 첫 번째 점을 입력을 할 때에는 절대좌표를 사용을 합니다. 10, 20 이라고 하면 10, 20이 되는 지점에 이렇게 점이 찍혀요. 그 다음에 선을 긋는다. 가로로 30, 위로 20만큼인 점에 점을 찍어서 선을 긋겠다라고 하면 이걸 다 더한 40에 40인 지점이 아니라 요 처음 입력한 점이 0,0이 돼서 30, 위로는 20 하고 엔터라고 입력을 해주면 선을 그어줍니다. 그러면 좌표가 정확하게 10, 20이고 40, 40이죠. 30, 20을 입력했지만 절대좌표로는 40, 40이 되는 거예요. 이게 상대 좌표입니다. 이 설명을 직접 해보세요를 통해서 삼각형 그리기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직접 입력하는 방법이 좌표 읽을 때 X축 좌표, Y좌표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학교에서 계속 배워왔죠. 똑같이 X축 쉼표 Y로 입력을 해주면 컴퓨터가 아, 쉼표 찍기 전에는 X축 좌표구나, 쉼표 찍은 다음은 Y축 좌표구나, Z축까지 입력을 해주려면 쉼표를 한번 더 찍고 Z축 좌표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X, Y, Z축을 좌표를 순서대로 입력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그리다가 나 절대좌표로 10, 10에 찍고 싶은데, 그럴 경우에는 이걸 또 0,0으로 해서 계산할 필요가 없이 절대좌표로 바로 넘어가면 되겠죠. 그럴 때에는 아, 이게 절대좌표야 라는 뜻으로 샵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샵을 입력을 하면 뒤에 입력하는 좌표는 절대좌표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 10 엔터 이렇게 입력을 하면 절대좌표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아, 이번에 입력할 값은 무조건 상대좌표야, 무조건 상대좌표야. 그런 기호로는 골뱅이 at을 사용을 해요. Shift 누르고 숫자 2번을 누르면 들어가는 골뱅이 표시, 요거는 상대좌표입니다. 그래서 10, 10을 입력을 하게 되면 요 점을 상대좌표로 10, 10인 점까지 선이 그려지는 거죠.
자, 절대좌표를 입력하려면 샵을 입력한다. 골뱅이는 상대좌표를 의미한다. X축과 Y축의 값의 사이에는 콤마, 쉼표를 입력한다. 요렇게가 절대좌표와 상대좌표의 전부입니다. 그걸 삼각형을 그리면서 연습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정말 중요한 건 극좌표예요. 극좌표는 사실 계속 사용이 되고 있었고 눈에 보이고 있었어요. 뭐냐면 첫 번째 점은 절대좌표를 사용한다고 했죠. 절대좌표를 사용을 해요. 그럼 그 다음 점을 입력을 할 때에 상대좌표를 사용을 하면 이렇게 경사가 있는 선의 길이를 정수로 특별하게 입력을 해줄 수가 없어요. 사실상 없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45도의 각도로 가로로 20, 세로가 20인 선을 그었다. 그러면 여기 점에서 가로로 20, 세로가 20 이렇게는 정수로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길이가, 선의 길이가 20 루트 2가 되죠. 그 루트 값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정확해지지가 않는 거죠. 만약에 이 사선의 길이를 정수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좌표의 값에 루트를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 루트의 값이 소수점으로 계속 끊어지지 않고 가잖아요. 그래서 사용자가 어떻게 입력을 하더라도 오차가 조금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사선도 정확한 값으로 정확한 길이로 입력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극좌표입니다. 극좌표는 길이와 각도로 입력을 해줘요. 길이와 각도를 입력을 해주는데 그 사이에 X축 좌표와 Y좌표의 사이에는 콤마를 찍었죠. 근데 각도 표시라는 걸 하기 위해서 각도의 수학기호는 이렇게 생긴 거죠. 그거랑 가장 유사하게 생긴 꺾쇠 표시를 사용을 합니다. 요 표시, 쉼표를 Shift를 키를 누르고 입력을 했을 때 나오는 요 꺾쇠 표시를 각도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그릴 때 거리를 먼저 입력을 하고 각도를 나중에 입력을 해줍니다. 지금 화면에 파란색으로 마우스로 드래그한 것처럼 숫자가 보이죠? 이렇게 움직이는 숫자인데 제가 치수를 입력을 하면 거기에 입력이 되는 거예요. 30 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 꺾쇠 표시를 누르면 각도를 입력하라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거기에 25도다 라고 입력을 해주면 25도로 길이가 30인 객체가 그려지는 거죠. 선택을 해보면 길이가 30, 각도가 25로 특정돼서 그려져요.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되는 게 절대 화면에 나오는 길이랑 각도를 믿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미리 보기로 나온 거, 이렇게 그리면 25 아니야? 라고 해서 25라고 믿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오토캐드에서 화면에 보여주는 거는 정밀하게 보여줘야겠지만 어느 정도 타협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마우스 커서가 0.0001mm 단위로 끊어져서 입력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면에 표시되는 건 units라는 값에 정의된 도면 단위로만 미리 보기로 표시가 되고 특성창에도 표시가 돼요. 각도의 같은 경우에는 정밀도가 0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각도는 일반 설정에서는 정수로만 표시가 됩니다. 길이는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그러니까 소수점 다섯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는 거고 각도는 첫 번째 소수점에서 반올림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한 40도다 라고 해서 클릭을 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특성창에 40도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units에서 이 정밀도를 조금 올려보면 각도가 정확히 40도가 아니라 반올림 했을 때 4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각도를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렴풋이 인식하는 값이어야만 합니다. 정확한 각도는 직접 타이핑해서 입력을 해줘야만 하고요. 그리고 늘 매번 각도를 입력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수평, 수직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 각도로 고정해주는 기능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입력을 할 때에 거리값만 입력을 하고 각도값을 무시하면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그려져요. 자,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위치시키고 거리를 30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 마우스 커서의 방향으로 길이가 30인 선이 그려지는 거예요. 자, 방금 전에 워낙에 많이 사용을 하는 게 90도 단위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그 90도 단위로 마우스 커서를 고정시키는 기능이 있는데 바로 직교 모드라는 기능이에요. F8번, 단축키 F8번으로 껐다 켰다 사용을 하는 건데 이 기능을 워낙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F8번을 알고 계셔야 되는 단축키고요. F8번으로 구속을 해놓으니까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그려진다고 했죠. 근데 그 커서가 90도 단위로 고정이 돼 있다 보니까 훨씬 특정한 각도 수평선 수직선을 그리기가 훨씬 쉬워요. 30 아래로 하려면 마우스 커서 살짝 아래로 빼고, 오른쪽으로 하려면 살짝 오른쪽, 위로 하려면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옮겨놓고 거리값만 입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만약에 나는 15도 단위로 많이 쓴다, 20도 단위로 더 많이 쓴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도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직교 모드, 일단 직교 모드는 꺼주시고요. 직교 모드 오른쪽에 보면 극좌표 추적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단축키는 F10번인데 이거까지 껐다 켰다 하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그냥 기능이 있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90도 단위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켜면 직교 모드처럼 세게 잡아주는 게 아니고요. 자유롭게 움직이다가 90도 단위 근처로 커서를 가져가면 살짝 잡아줘요. 이렇게 살짝 잡아주는데 이렇게 잡혀있을 때, 녹색 점선으로 잡혀있을 때는 마우스 커서 방향이 아니라 0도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90도 단위니까 90도, 180도, 270도 이렇게 살짝살짝 잡아줘요. 만약에 이게 30도로 많이 쓴다. 그럼 30, 60, 90 단위로 입력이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하면 30도 단위로 살짝살짝 잡아줍니다. 30도, 60도, 90도. 그러니까 특정 각도를 많이 쓸 때 이 기능을 켜놓으면 훨씬 편하겠죠. 5도 단위, 10도 단위, 15도 단위. 그리고 그거 말고 30도 단위긴 한데 22도도 써. 그럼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0도, 22도, 30도. 그 44도에서는 안 잡아줘요. 그 입력된 값만 잡아주거든요. 추가로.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각도를 입력을 해놓으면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까지 알아두시면 훨씬 더 극좌표를 풍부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직접 해보세요. 극좌표 사용하기 위해서 선을 하나 그리고 있는 거예요. 같이 한번 그려보자면 일단 오른쪽으로 하면 20이면 되죠. 그러니까 F8로 극좌표 끼고 20 엔터. 그 다음엔 30도의 각도로 길이가 30인 선입니다. 이거를 굳이 직교 모드를 끄지 않아도 돼요. 끄지 않고 직접 각도를 입력을 해주면 마우스 커서가 0도 방향이더라도 직접 입력한 각도로 선을 그려줍니다. 그러니까 30, 각도는 30도 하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그리고 아래로 20, 엔터, 오른쪽으로 50, 엔터. 그 다음에는 120도로 길이가 30, 30, 각도 표시 120도 엔터. 오른쪽으로 50 엔터. 그 다음에는 아래쪽으로, 아래 왼쪽인데 길이가 30이고 각도 표시는 60도라고 되어 있지만 이 각도는 180에서 60을 더한 각도로 표시를 하거나 아니면 음수로 마이너스 120도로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0 각도 마이너스 120도 엔터. 그리고 오른쪽으로 마지막으로 30 엔터 하고 기능을 끝내기 위해서 엔터를 한 번 더 누르면 예제는 끝이 나게 돼요. 여러 각도를 직접 다 계산해서 넣기보다는 수평 수직 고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면 훨씬 더 쉽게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가 기본 3개 좌표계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조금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책을 다 끝내세요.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기본을 알고 그 다음에 좌표계는 이제 UCS, WCS 이 coordinate system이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알려면 일단 오토캐드의 기본 기능, 최소한의 기본 기능은 끝내놓고 설명을 들으셔야 해요. 제가 추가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